이번에는 순열을 이용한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예를 들어서 문제를 풀면서 한번 해보자. 다섯 개의 숫자 영, 일, 이, 삼, 사에서 서로 다른 세 개의 숫자를 택하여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든다고 했어. 자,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 거야. 요렇게 만드는데 이 첫 번째 자리에는 영이 올 수 없지. 그래서 영을 제외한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네 가지가 올 수 있는 거고, 여기에 만약에 뭐 일이라는 숫자가 왔다. 그러면 여기에 왔던, 자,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있었기 때문에 첫 번째 자리에 온 일을 제외하고 영, 이, 삼, 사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두 번째 나열을 하고, 만약에 여기에 이라는 숫자가 왔다면 이번에는 일과 이를 뺀 영, 삼, 사 세 개 중에서 하나를 하는 거야. 자, 그래서 모두 마흔여덟 가지가 나온다. 그런데 그 중에서 만약에 짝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. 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도. 자, 짝수의 개수의 조건은 지금 어떻게 될까? 이렇게 세 자리가 있었을 때 요 마지막에 영이나 이나 사가 와야지 되는데, 우리 이 첫 번째 자리 때문에 이 마지막에 영이 오는 거랑 영이 오지 않는 거랑 굉장히 달라지게 돼. 자, 마지막에 이미 영이 왔다면 이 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거는 영을 빼고 일, 이, 삼, 사 모두 네 가지가 되는 거야. 그렇지? 그래서 만약에 일이라는 게 왔고 여기 이미 영이 와 있으니까 가운데 자리는 영과 일을 제외한 세 가지가 올 수가 있는 거야. 그런데 마지막에 영이 아니라 이나 사가 왔다면 이 마지막 자리가 일단 벌써 두 가지가 되고, 자, 이가 왔다고 치면 이 첫 번째 자리에는 아직도 영이 후보에 있어. 그래서 영과 이를 빼고 세 가지 중에서 골라야지 되는 거야. 그래서 만약에 또 일이라는 숫자가 만약에 왔다면 일과 이 마지막에 있는 두 수를 빼고 나머지 영을 포함한 나머지 세 수 중에서 하나가 나와서 나열을 해줘야 되므로, 자, 이렇게 해서 합해서 삼십 가지가 답이 되는 거야. 사전식 배열이라는 게 있어. 그 사전은 첫 번째 알파벳부터 순서대로 나열을 하는 방식으로 찾을 수가 있는데, 다섯 개의 숫자 A, B, C, D를 모두 한 번씩만 사용하여 만든 문자를 사전식으로 배열할 때 B, D, A, E, C는 몇 번째인가 그랬어. 그러면 첫 번째가 B이기 때문에 A가 시작이 되는 애들은 이미 끝났단 소리야. 하나, 둘, 셋, 넷. A를 뺀 나머지가 모두 다 나열을 하니까 스물네 가지가 되는 거겠지.
그 다음에는 앞자리가 B가 온 다음에 두 번째가 D이므로 B, A, B, C는 이미 나열이 끝났다는 얘기야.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게 자릿수가 세 가지이므로 자, A하고 C 두 가지에 나머지 세 자리가 나열이 되니까 모두 열두 가지가 나오는 거야. B, A, B, C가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는 B, D가 드디어 나올 수가 있고 그런 다음에 남은 알파벳이 A, C, E 이렇게 세 가지인데 처음에 A가 오면 그 다음에 C가 오고 그 다음에 E가 오고 그 다음 B, D, A 다음에 그 다음은 E가 오고 C가 오는 거야. 자, 여기까지 삼십육이었고 이게 삼십칠 번째, 얘가 삼십팔 번째가 답이 된다. 그 다음 칠십오 번째로 나타내는 문자열을 구하시오 그랬어. 자, 아까 우리 A 하나를 했었을 때 뒤에 네 개를 나열을 하니까 이게 몇 가지였지? 스물네 가지였어. 그러면 칠십오가 되기 위해서는 스물네 가지가 모두 세 번이 곱해지면 칠십이가 나오니까 이 첫 자리에 A, B, C가 오는 거는 다 끝났단 소리야. 그러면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건 D가 되고 그 다음에 D 다음에 A가 오고 지금 남아있는 게 뭐가 있어? B, C, E가 남았으니까 자, 순서대로 B, C, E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D, A, B를 하고 나서 E, C가 가능하지. 그러면 위에가 칠십이, 얘가 칠십삼, 얘가 칠십사가 되면 그 다음은 어떻게 돼? D, A를 하고 나서 일단 B로 시작하는 건 다 끝났어. B 다음에는 C가 와야 되겠고 남아있는 게 B하고 E니까 B하고 E가 먼저 오면 이게 칠십오 번째 문자열이 되는 거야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각각 하나씩 적힌 여섯 장의 카드가 있는데 두 장을 뽑아 두 자리 정수를 만들 때 이렇게 두 자리를 만든다고 했어. 이 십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거는 어떻게 돼? 여섯 가지가 되는 거야. 그 다음 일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수, 수는 십의 자리에 온 수를 제외한, 그러니까 여섯 개 중에서 하나를 제외하고 다섯 개 중에서 한 개를 만드는 거야. 그래서 만들 수 있는 두 자리 정수는 육 곱하기 오 해서 삼십 개가 되는 거다. 그렇다면 이게 C가 되므로 여기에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거는 사십일이 되는 거야.
이번에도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여섯 개가 있는데 세 장을 뽑아서 세 자리 정수를 만든대. 자, 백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애는 모두 여섯 가지. 자, 백의 자리에서 이미 하나를 썼어. 그래서 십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애는 백의 자리에서 온 수를 제외한 다섯 개 중에서 한 개를 뽑고 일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거는 앞에 백의 자리와 십의 자리를 제외한 네 개 중에서 만들 수 있으므로 D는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, 그래서 백이십 이렇게 되므로 D에서 A, B, C의 합을 빼준다면 백이십에서 육 더하기 오 더하기 사를 빼는 것이므로, 자, 계산하면 뭐가 나와? 백오가 답이 된다. 네 개의 숫자 일, 이, 삼, 사를 모두 써서 만들 수 있는 네 자리 정수를 구하라고 했어. 하나, 둘, 셋, 넷, 영이 없으므로 첫 번째 올 수 있는 건 네 가지. 두 번째는 첫 번째 온 거 빼고, 왜냐하면 중복이 절대 될 수가 없어. 네 개의 숫자 모두를 써서 네 자리 정수를 만들어야 되므로 중복은 없어. 그래서 앞에 쓴 거는 안 쓰는 거야. 그렇게 하니까 스물네 가지가 나오게 된다. 이번에는 영, 일, 이, 삼, 사야. 영이 들어있어. 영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첫 번째 자리 때문에 굉장히 많이 신경이 쓰여. 자, 다섯 개 중에서 두 장을 뽑아서 두 자리 정수를 만든다고 했어. 자, 여기에 영이 절대 올 수 없기 때문에 A라고 하는 거는 영을 의미해. 영을 제외한, 자, B는 뭐야? 다섯 개 중에서 영 빼고 네 개야. 그래서 네 개 중에 하나를 해야 되니까 네 가지 경우가 있고, 그 다음 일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수는 십의 자리에 온 수를 제외하고, 이때는 두 번째이기 때문에 영을 포함해. 그래서 영을 포함해서 모두 몇 개야? 일만 빼니까 네 가지야. 그래서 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네 가지, 열여섯 가지가 되는 거고, 이게 D가 된다. 자, 뭐 구하라고? A 곱하기 B 플러스 C 플러스 D. 자, 계산을 한번 해보자. 답은 이십이 나온다. 집합 X는 일, 이, 삼, 사에서 X에서 X로의 함수 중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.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 봤을 때 첫 번째 일이 가질 수 있는 함수값은 모두 네 가지가 있어. 그런 다음에 일이 어떤 하나의 함수값을 갖게 됐어. 이렇게 하나를 가졌을 때 그 다음에 이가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 중에서 삼을 제외할 필요가 있을까? 지금 함수의 개수를 물어봤기 때문에 일 대일 함수가 아니야. 그래서 이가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에서 굳이 삼을 뺄 필요가 없어. 그래서 이도 가질 수 있는 함수값이 네 가지가 되고 삼도 네 가지, 사도 네 가지. 자, 그래서 이백오십육이 답이 된다.